안녕하십니까. 예수님의 예언과 성경과 종말에 대한 내용을 심도 깊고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는 성경예언TV의 백황영 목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희망 시리즈 마지막으로 16번째 예수님의 재림은 언제쯤일까? 라는 제목으로 다소 논란이 있지만 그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니엘서 9장 26절, 27절을 제시합니다. 9장 26절에 62일의 후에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예언하고 있고, 한 왕의 백성 곧 적그리스도입니다. 그와 그의 백성들이 성읍과 성소, 다시 말하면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는 그러한 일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세상은 끝까지 전쟁만 있을 것이고, 9장 27절에는 이 한 왕이 음녀와 이래의 굳은 언약, 평화조약을 맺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7년 환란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래의 절반, 전 3년 반 후 3년 반으로 나누는 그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한다. 앞에서 26절에 과 성소를 회파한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예물을 금지한다. 예배를 금지하고 교회를 잔혹하게 핍박하는, 그리하여 잠포하여 미운 물건 곧 세계 통일정부가 날개를 의지하여 거룩한 곳인 예루살렘에 설 것이다 라고 하는 다니엘의 예언이 종말론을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근간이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것은 제가 썸네일로 여러분들에게 제시한 내용인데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이것에 23번까지 번호를 매겨서 제가 하나하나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는, 자세하지는 않지만 이해할 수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고 같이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자, 인류 역사가 진행되어 옵니다. 그 중에 우리는 지금 어느 시점에 와 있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강의를 듣는 중간쯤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어느 때쯤 와 있는지는 알게 될 것입니다. 먼저 1번 전 3년 반은 음녀의 시대라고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했습니다. 이것은 평화의 시대입니다. 음녀의 시대고 평화의 시대인데 세상의 모든 왕들, 세상의 모든 나라들이 이 음녀로 더불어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대하는 인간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땅의 임금들도 그로 더불어서 이 음녀로 더불어서 음행하고 땅에 거하는 모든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한 그런 내용들, 계시록 17장 음녀의 하나님을 멀리 떠나버린 그런 상황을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음녀는 온 세상의 왕들도 깊은 관련을 가지고 이 음녀에게 줄을 대고 살아가는 그런 시대가 아닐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8장으로 넘어가서 11절로 13절까지 내용에서는 29가지의 이 음녀의 재산 목록, 지난번 음녀의 부흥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때 잘 말씀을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방금 다니엘서 9장 27절에 음녀와 짐승 한 이래 동안의 굳은 언약, 다시 말하면 평화조약을 맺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7년 대환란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평화의 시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온 세계인이 평안히 거할 것이다. 다시 말하면 뭐 그렇다 그래서 나라의 분쟁, 나라 안에서의 어떤 민족 간에 아니면 또 지역 간에 그리고 또 이념 간의 어떤 다툼이 없지 않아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적인 어떤 흉흉한 그런 전쟁이나 이런 것은 아직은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뭐 이란과 이스라엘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그리고 또 인도와 파키스탄 이런 것들은 국지전에 아주 사소한 일들이라고 우리가 치부할 수 있습니다. 큰 전쟁은 아니다. 그렇지만 온 세상으로 보면은 그래도 온 세상이 완전히 환란에 들어가는 그러한 흉악한 시대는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평화의 시대라고 하는 것을 계시록 17장 3절 4절에 보니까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음녀라고 하는 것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정조를 잃어버린 여인을 비유한 단어이고요. 붉은빛 짐승은 적그리스도를 비유한 단어입니다. 이미 다 말씀드린 바 있고요. 이 둘이 등을 대주고 또 태워주고 타고 있으니 이러한 상황이 바로 평화의 시대다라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러나 타고 있는 자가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 두말할 필요도 없겠죠. 다시 말하면 이 시대가 바로 전 3년 반의 시대인데 음녀의 우세 시대다. 그래서 이 시대는 3년 반이고 42달이고 1260일이고 이런 세대 반이다라고 하는 말이 다 일관성 있는 일맥상통한 그런 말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미 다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전 3년 반은 12달 곱하기 3년, 3년 반이니까요. 3년 하면 36달, 그리고 반년은 6달에서 42달입니다. 그리고 42달 곱하기 한 달은 무조건 30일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30일 곱하기 하면 1260일이다. 그래서 1260일, 42달, 셋대 반, 3년 반. 이것은 다 같은 의미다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후 3년 반인데 이 짐승으로 표기된 적그리스도가 세상을 통치하는 그런 때입니다. 이때는 바로 이제 인류의 3분의 1이 죽는 성소와 그리고 성읍이 회파되는 다니엘서 9장 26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내용이 이루어지는, 그래서 이것이 계시록 9장 18절에 보면 인류의 3분의 1을 죽이는 대환란의 시대다, 대살육의 시대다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는 바로 적그리스도의 시대고 이때도 42달 1260일 세상을 통치하는 시대다. 그래서 계시록 11장 2절에 보면 42달, 13장 5절에도 42달, 그리고 12장 6절에는 1260일이다 라고 이 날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번과 3번을 더하면, 다시 말하면 전 3년 반과 후 3년 반을 더하면 바로 7년 대환란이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바로 이때 이 일회의 절반의 제사를 폐한다라고 했을 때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아마겟돈 전쟁, 그리고 예루살렘 전쟁, 음녀와 짐승의 전쟁, 곡과 마곡의 1차 전쟁이 바로 이때에 있는 일입니다. 저는 지금 곡과 마곡의 전쟁을 두 번으로 나누었습니다. 곡과 마곡의 전쟁이 두 번 있습니다. 이때 한 번 있고요. 천년왕국이 지나고 마지막 예수님의 백보좌 대심판 직전에 곡과 마곡의 2차 전쟁이 있습니다. 많은 그때 다시 이쪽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17장 16절 18장 8절에 보니까 열뿔이 짐승과 더불어서 연합국을, 다시 말하면 저는 이 열뿔 부역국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이미 설명해 드린 바 있고요. 이 열뿔과 짐승이 연합해서 음녀를 미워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른다. 그래서 하루 동안이 불에 살라지는 그러한 일, 이것은 이역이 죽는 제3차 세계대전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통일전쟁이고 세계 3차 대전이고 이것을 아마겟돈 전쟁이다, 곡과마곡 1차 전쟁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그래서 계시록 16장 16절에 히브리음으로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것에 왕들을 모아서 전쟁을 이루는 게 곡과 마곡의 1차 전쟁이다 라고 하는. 그래서 다니엘서 9장 27절 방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1의 절반, 이 7년의 굳은 언약의 그 절반. 그래서 앞에는 전 3년 반, 후에는 후 3년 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제가 표시를 하고 뺑뺑 돌아가고 있는 이 시점이 가장 중요하다. 이것이 세계를 읽어낼 수 있는 오직 단 하나의 키홀입니다. 세상을 읽어갈 수 있고 예수님의 예언을 그리고 세상의 종말을 알아갈 수 있는 오직 단 한 번의 기회이고 단 하나의 키홀이다 라고 해서 전 3년 반과 후 3년 반을 나눌 수 있는 그 시대는 뭐냐? 아까 세계통일전쟁으로 인해서 거룩한 곳에 미운 물건이 날개를 의지하여 선다라고 했던 세계통일정부가 세워지고 그로부터 세상은 계산이 되어지고 이날은 온 세계의 아주 역사적인 날입니다. 온 세계가 통일된 나라고 온 세계의 통일 대통령이 나타나는 그가 바로 적그리스도인데 바로 그러한 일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온 세계가 이 날을 축하하는 그런 날이 될 것입니다. 반대로 이 날은 7번에서 음녀 심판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녀가 불에 살라 짐승에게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일이 있는, 그래서 미운 물건이 세워지고 세계 통일정부가 세워지는 그러한 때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후 3년 반에는 또한 1150일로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의 표현, 다시 말하면 110일이 감해지는 그 날이 있을 것이다. 마태 24장 22절에 택하신 자들을 위해서 그 날들을 감하는 그 일이 어떠한 내용이다. 2300주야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니엘서 8장 13절 14절에 2300주야다. 그래서 2300주야는 날수로는 1150일이다. 2300주야 하루에 낮과 밤, 주야 낮과 밤이 두 번씩 있으니까 이걸 2301이 아니라 2300주야이기 때문에 1로 계산하면, 날수로 계산하면 1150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260일 마이너스 1150일 그러면 110일이 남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마태 24장 22절에 날들을 감하신다라고 하는 그 감한 날짜입니다. 이 내용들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않을 것 같으면 택하신 자들이 살아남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주 중요한 말씀들을 지금부터 다시 한번 또 두 번째로 시작을 합니다. 첫째는 이 붉은 폭발 표시가 있는 전 3년 반과 후 3년 반의 기점. 이건 마태복음 24장 15절의 말씀인데요. 바로 이것이 아주 중요하고, 두 번째는 이제 1260일에서 30일이 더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1290일이라는 다니엘서 12장 11절에 보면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한다.
폐하는 것은 뭡니까? 바로 이 지점입니다. 전 3년 반이 끝나고 후 3년 반이 시작하는 이날 음녀가 멸망을 받고 적그리스도가 세상을 장악하고 세계 통일 정부를 세우고 세계 통일 대통령으로 선출되는 바로 그날입니다. 제사를 폐하고 멸망케 한 미운 물건을 세울 때 그때부터 1290일이 지난다. 그래서 1260일인데 왜 1290일이냐라고 하는 거 잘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30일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구절 12절에 가보면 또 1335일입니다. 1260일, 1290일, 1335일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것은 1290일보다 45일이 더 많고요. 1260일보다는 어떻습니까? 75일이 더 많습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30일이 많고 45일이 많고 그래서 75일인데 이것을 마태복음 24장 29절부터 32절까지 환란 후에 있을, 환란 후에는 네 가지 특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이 되고 별들이 떨어지고 하늘의 권능이 흔들린다 라고 하는 그런 징조가 있는 그 환란 후의 시간이 바로 이 75일의 기간입니다. 잘 이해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때는 무기로 7년을 불태워, 다시 말하면 에스겔서 39장 9절에 보니까 이 전쟁이 끝나고 나서 적그리스도의 활동 기간이 1260일인데 1150일 만에 끝나고 110일의 여유가 있습니다. 바로 그날로부터 해서 75일까지 이 날은 전쟁에 사용했던 그 모든 것들 속에서 불을 피울 수 있는 것들, 나무를 떼서 몽둥이와 창을 취하여서 7년 동안 불을 피운다 라고 하는 기간이고요. 또 39장 12절을 넘어가 보면 7달 동안 그들을 하몬곡이 장사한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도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7년이라는 기간과 7개월이라는 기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39장 9절에 7년, 그 다음에 39장 12절에 7달이라고 그랬는데 7년과 7달은 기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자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의 그 흉악한 흉측한 물건들, 지금도 우크라이나 그리고 러시아에는 그 전쟁에서 파괴된 전쟁 물자들, 탱크를 비롯해서 많은 전쟁 물자들이 지금도 처리되지 못하고 아주 흉물스럽게 녹이 슨 상태로 온 시내를 뒤덮고 있는 것, 여러분들이 뉴스에서 잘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바로 그와 같은 일들을 이제 완전히 처리하는 기간이 바로 이 75일의 기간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쟁의 혼란을 완전히 청결하게 하고 주검들조차도 완전히 정리하게 되는, 전쟁의 흔적들을 7년, 그리고 그 주검들을 처리하는데 7달. 그래서 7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 숫자다. 왜 이러느냐? 7이라는 것은 완전 숫자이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후 3년 만이 지나고 75일의 기간이 지나면 바로 이날이 예수님의 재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지금은 세계통일정부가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이 세계통일정부가 언제 세워질지 모릅니다. 그러나 세계통일정부가 세워지는 그날을 예수님이 마태 24장 15절에 말씀합니다. 그 날부터 다니엘서를 읽어보면 너희들이 깨닫게 된다. 바로 그래서 다니엘서 9장 26절 27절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 그래서 이날은 바로 그때로부터 다니엘서 12장을 통해서 보면 1260일에서 1290일 그리고 1335일. 1335일 이것이 다니엘서 12장 마지막 절인데 1335일이 지나면 너의 수고가 그칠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게 바로 영원한 천국의 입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계시록 19장 11절로 16절까지 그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잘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잘 담을 수 있는 신앙의 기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재림하시면 어떠한 내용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19장은 예수님의 재림, 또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의 재림과 동시에 짐승이, 음녀를 심판했던 짐승이 심판을 받는 그 날입니다. 그래서 백마와 탄자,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계시록 6장에서 백마를 탄 자는 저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나 계시록 19장의 11절에서 백마 탄 자는 예수님의 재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19장 20절로 이제 넘어가 보면 짐승이 잡혔다. 그리고 이 짐승은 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잡혔다. 이 둘이 유황불 붙는 못, 유황불못은 곧 지옥을 의미하는데 거기에 던지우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도표를 잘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재림으로 인해서 사탄과 짐승인 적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의 하수인인 거짓 선지자 이 셋이 함께 예수님에게 징계와 징벌을 받는데 영원한 멸망이고 지옥이라 할 수 있는 유황불이 타는 영원한 불못에 던지우게 되는 날이 바로 이 날이다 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기억하고 있으면 세상에 어떠한 혼란과 환란이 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흉흉한 소문이 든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신앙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하고 하니까 이게 3차 전쟁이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전장은 이스라엘이고요. 그 3차 전쟁의 주 당사국은 음녀국과 짐승국입니다. 그래서 짐승국은 어디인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의 극북인 모스크바를 중심으로 한 나라, 지금은 러시아가 지금 그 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가 될런지 또 이 러시아가 멸망을 하고 다른 나라가 세워질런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바로 거기에 나라가 세워진 러시아 아니면 그 이후의 나라가 짐승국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음녀국은 경제력과 군사력을 가지고 세상을 좌지우지할 수 있고 세상의 모든 왕들을 휘어잡을 수 있는 그러한 능력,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음녀의 후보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 천주교, 유대교라고 그랬습니다. 이 셋 중에 하나가 음녀의 대표로 나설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유대교는 이스라엘이죠. 그리고 천주교는 그냥 천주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는 미국이 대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상황으로서는 제 마음속에는 미국을 지목하고 있지만 정확히 미국이라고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어쨌든지 이스라엘에서 음녀국인 제 마음속에 있는 것을 표현을 하자면 미국과 러시아가 전쟁, 그래서 그 주변에 러시아를 돕는 유럽연합국 EU라고 하는 그 나라들이 완전히 짐승국인 러시아를 도와서 미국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침략하게 되고 미국이 자동적으로 참전을 하게 되고, 그래서 러시아와 미국의 전쟁, 이것이 세계 3차 대전이다. 이것이 아마겟돈 전쟁이다. 이것이 곡과 마곡의 전쟁이고, 이것이 음녀와 짐승의 전쟁이고 세상 통일 전쟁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부터 그 전쟁으로 인해서 3년 반이 1260일이 지나고 또한 1290일이 지나고 그리고 1335일 만에 세계 통일정부가 세워지고 1335일이 지나면 바로 이날 예수님이 재림이다. 이것은 마태복음과 다니엘서에 있는, 그래서 종말론에 대해서 정확히 공부하지 않으면 이것을 찾아낼 수 없는 그러한 아주 깊은 그리고 아주 심각한 그런 문제이기도 하고 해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종말론 하는 사람들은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고, 다니엘서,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후서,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 잘 공부할 수 있고 세밀하게 공부를 해야만 이러한 내용들을 알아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잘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으로 인해서 천년왕국이 시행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천년왕국이 끝나고 나면 마지막 백보좌 대심판이 있을 것인데, 이때 바로 백보좌 대심판 바로 직전에 곡과 마곡으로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갇혀있던 마귀가 다시 풀려나와서 곡과 마곡의 제2차 전쟁을 벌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곡과 마곡 2차 전쟁인데, 그래서 이 두 번의 전쟁, 다시 말해 시간적으로는 천년의 기간이 있죠. 천년의 시간적인 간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년 전에 천년쯤 후에 곡과 마곡의 1차 전쟁 이후에 천년왕국이 지나고 다시 곡과 마곡의 2차 전쟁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전쟁은 천년왕국 전이고, 그래서 곧 음녀와 짐승의 전쟁, 아마겟돈 전쟁 또는 세계 3차 전쟁, 세계 통일 전쟁이라고 할 수 있는 음녀의 시대인 전 3년 반이 끝을 맺는 바로 그때 그 전쟁을 곡과 마곡의 1차 전쟁이다. 그리고 짐승의 시대가 시작되는 후 3년 반이 시작이 바로 그 전쟁으로 인해서 시작이 되고, 그리고 천년왕국이 끝나면 두 번째 전쟁은 천년왕국이 끝나고 백보좌 대심판 바로 직전에 이 곡과 마곡의 2차 전쟁으로 인해서 백보좌 대심판의 모든 내용들이 정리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잘 기억해 주시면, 오늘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날짜까지 알 수 있는 오직 유일한 온 인류, 온 세계 역사 중에 한 번뿐인 예수님의 예언입니다. 네, 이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것을 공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기독교 내에서 예수님의 재림의 날짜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이단이다라고 하는 것이 일반 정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무화과 나무 잎이 가지가 연해지고 잎이 새로 나면 예수님의 곧 재림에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깨달으라라고 하는 마태복음에도 있는 것처럼 우리가 좀 더 예수님이 마태복음 24장 15절에 다니엘서를 읽으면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내용들이 바로 오늘 다니엘서 9장 그리고 12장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공부하고 깊이 심도 있게 공부하면 이 내용들의 은혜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오늘 이 모든 희망 시리즈 예수 3차 전쟁 그리고 세상 종말에 대한 내용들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다른 어떤 내용들, 종말에 대한 것도 좋고요. 성경에 대한 어떤 내용도 좋고요. 무엇인가 신앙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댓글에 그 내용을 알려주시면 정통적인 신앙 안에서, 정통적인 신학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알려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성경예언 TV 구독, 알람 그리고 좋아요를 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더욱 힘찬 그리고 용기 백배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모든 내용들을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후원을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